안녕하세요.
네.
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저 이정환 프로입니다.
정지유 프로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아, 너무 어색하네.
얼굴이 점점 빨개지시는 것.
<laughs> 오늘 촬영장에서 만난 프로들 중 가장 친해지고 싶은 프로는?
윤채영 프로님.
아,
가장 자신 있는 샷은?
혹시 제 별명 아세요?
아니요.
제 입으로 <laughs> 말하기는 좀 그런데
말하고 있어요.
아직 안 했어요. 아이언맨이라고 아이언을 잘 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와.
<laughs> 이거 잘 나가는 거 맞죠? 근데 이거 잘 되는 거 맞죠?
가장 좋아하는 음식은?
김치찌개 제일 좋아합니다. 찌개류를 좋아해가지고. 지유 프로님은 어떤 음식 제일 좋아하세요?
피자, 고기.
몇 살 때부터 골프 시작했어요?
저 18살에 시작했어요.
좀 늦게 시작하셨구나.
18살. 네.
계기는 뭐 특히?
멋있잖아요.
아, 멋있어서.
<laughs> 골프 빼고 가장 자신 있는 것은?
골프가 제일 특기라서 골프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주말에 한 번씩 풋살 하거든요. 자랑은 그거밖에 없습니다. <laughs>
아저씨들 하는 거.
풋살 아저씨인가 풋살이? 첫인상이 어땠어요? 편하게 말해주세요.
진짜 편하게.
네, 진짜 편하게.
기분 상하실 수도 있는데.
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다른 거 할까요? 그냥 다른 거? <laughs> 골프 선수가 안 되었다면 무슨 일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?
테니스 선수?
아, 테니스 잘 치세요?
테니스 좋아해요. 골프 선수가 안 됐다면 요즘 가장 좋아하는 취미나 운동?
저는 축구 선수? 신발 좋아해가지고 신발 모으고 있어요. 그러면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?
펜싱, 테니스, 야구 이런 거 좋아해요. 펜싱.
신기하다. 펜싱 진짜 배운 적 있어요. 진짜 처음 배웠어요. <laughs> 정말 숨막히는 인터뷰였습니다.
손발이 오그라들 것 같아요.
지금까지 이정환.
정지유 프로였습니다.
네, 예쁘게 봐주세요.